여성이 알아두면 좋은 케겔 운동. 화장실 다녀와도 찜찜. 케겔 운동이 해법. 남성 어르신도 케겔 운동하면 호전. 누구나 말 못할 고민, 케겔 운동 시작하세요. 자동, 자동, 자동 케겔 운동. 버튼만 눌러주세요. 앉아만 있어도 근육을 반복 자극. 좁고 강하게, 깊고 넓게. 부부가 함께하면 더욱 좋은 케겔 운동. 코마 그래핀 자동 케겔 운동기구. 초강력 모터의 힘, 힘, 힘. 초강력 모터의 힘으로 즐기는 케겔 리듬. 총 열 가지의 다이내믹한 케겔 운동 프로그래밍 내장. 짧게 쳐주고 길게 쳐주고 정방향 자극, 역방향 자극. 다이내믹한 케겔 리듬으로 늘어진 속근육을 강하게 자극. 노벨상에 빛나는 꿈의 신소재 그래핀 소재를 운동기구 전체에 쫙! 강철보다 강하고 구리보다 많은 전류. 보십시오. 흐르는 전류를 눈으로 확인. 특수 우레탄에 힙에 꼭 맞는 맞춤 인체공학적 성형. 빛의 신비로움 엘이디를 강하게 피부 속속들이 쏘여주고 고온에 구운 슈퍼 게르마늄 무려 여섯 개, 불에 구워 성형한 황토볼 무려 일곱 개를 더 지압 자극과 함께 원적외선이 팡팡팡. 오래 사용해도 세균, 냄새 걱정 덜어주는 항균 테스트, 탈취 테스트 완료. 남성도 속근육 강화, 여성도 근육 강화. 부부가 함께 삶을 더욱 행복하게. 꾸준한 케겔 운동으로 노년을 깔끔하게, 젊어지는 청춘을 위한 자동 케겔 운동. 대한민국 벤처기업에서 연구 개발한 제품 코마 그래핀 자동 케겔 운동기. 기존가 이십오만 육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십이만 팔천 원. 잠깐 지금 전화하시면 삼만 원 추가 할인 구만 팔천 원. 한 달 삼만 이천육백육십육 원에 십 일간 자동 케겔 운동 해보시고 효과 없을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경험해보세요. 고온에 구운 슈퍼 게르마늄 무려 여섯 개, 불에 구워 성형한 황토볼 무려 일곱 개를 더. 노벨상에 빛나는 꿈의 신소재 그래핀 소재를 운동기구 전체에 쫙! 지압 자극과 함께 원적외선이 팡팡팡. 대한민국 벤처기업에서 연구 개발한 제품 코마 그래핀 자동 케겔 운동기. 외출하면 불안불안. 그래서 케겔 운동을 해봐도 실천 어렵고 힘들다?
여성의 경우 출산으로 인한 영향뿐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골반 저근이 늘어지면서 불편함을 겪게 되는데요. 남성의 경우도 예외는 아니죠. 중년 이후에 반드시 꾸준한 케겔 운동이 필요합니다.
이젠 고민하지 마세요. 코마 그래핀 자동 케겔 운동기가 있습니다. 강력한 모터의 힘! 앉아만 있어도 다이나믹한 프로그램으로 속근육을 자극해주고요. 노벨상을 받은 꿈의 소재, 전도성이 뛰어난 그래핀 원단으로 쫙 덮은 데다 게르마늄과 황토볼까지 더! 케겔 운동은 코마 그래핀 자동 케겔 운동기로 지금 시작하세요.
케겔 운동 해야 한다는데. 아우, 넌 안 해?
나? 이미 하고 있는데?
앉아있으면 저절로 해주는 케겔 운동.
그런 게 다 있어?
저절로 해주는 케겔 운동.
앉기만 하세요. 티비 보면서도 케겔 자동 운동, 일하면서도 케겔 자동 운동, 언제 어디서나 앉으면 케겔 자동 운동. 초강력 모터의 힘, 힘, 힘. 초강력 모터의 힘으로 즐기는 케겔 리듬. 총 열 가지의 다이내믹한 케겔 운동 프로그래밍 내장. 짧게 쳐주고 길게 쳐주고 정방향 자극, 역방향 자극, 다이내믹한 케겔 리듬으로 늘어진 속근육을 강하게 자극.
이건 부부랑 진짜 같이 해야 돼요. 아유, 기가 막혀요. 오, 자동으로 되니까 편하다, 편해.
화장실 왔다 갔다 힘든 중노년, 젊고 건강하던 그때로 돌아가십시오. 중년부터 노년까지 꼭 필요한 케겔 운동을 쉽고 편하게 자동으로 특수 우레탄에 힙에 꼭 맞는 맞춤 인체공학적 성형, 빛의 신비로움 엘이디를 강하게 피부 속속들이 쏘여주고 고온에 구운 슈퍼 게르마늄 무려 여섯 개, 불에 구워 성형한 황토볼 무려 일곱 개를 더 지압 자극과 함께 원적외선이 팡팡팡.
케겔 운동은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는데요. 실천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핀 케겔 자동 운동기는 앉기만 해도 자동으로 깊고 크게 근육을 자극시켜주기 때문에 꾸준히 케겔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케겔 운동 열심히 해야 한다는 것은 알지만 쪼여보려고 운동기구를 써봐도 너무 어렵고 힘들어서 금방 포기하셨죠? 이제는 앉기만 하면 강력한 자극으로 자동 케겔 운동이 됩니다. 와, 정말 신기하죠?
아유, 기가 막혀요.
어, 그거 나도 설마 했는데 확실히 써보니까 달라.
와, 끝내준다, 끝내줘.
부부가 함께 청춘처럼 즐겁게 케겔 운동이 답입니다. 노벨상 수상 그래핀으로 만든 원단인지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요즘 밤에 화장실 잘 안 가더만 케겔 운동해?
코마가 알아서 해.
나도 코마가 알아서 해주는구만. <laughs>
대한민국 벤처기업에서 연구 개발한 제품 코마 그래핀 자동 케겔 운동기, 기존가 이십오만 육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십이만 팔천 원. 잠깐 지금 전화하시면 삼만 원 추가 할인 구만 팔천 원, 한 달 삼만 이천육백육십육 원에.
진짜 케겔 운동이 자동으로 되냐고요?
십 일간 자동 케겔 운동 해보시고 효과 없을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경험해보세요.